자, 유닛 1 인칭 대명사 비동사 문장에 대해서 한번 보자. 자, 인칭 대명사란 사람이나 사물을 대신 가리키는 말이야. 자, 그래서 나를 대신해서 가리키는 말은 I겠지. 그리고 남자 사람을 가리키는 건 he, 여자 사람을 가리키는 건 she, 그리고 사물을 가르치는 건 it이 되겠지. 자, 그리고 you는 너를 가리키지. 자, 근데 한 가지 더 알아둬야 될 것은 you는 너를 뜻하는 것뿐만 아니라 너희들을 뜻하기도 해. 그래서 알아둬야 되고, we는 우리, 나를 포함한 여러 명을 얘기할 때 we라고 얘기하고, they 같은 경우에는 실수를 많이 하는 게 항상 사람을 대신한다라고 생각하고 그들은이라고 해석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they 같은 경우에는 사람을 대신하기도 하지만 사물을 대신하기도 하기 때문에 해석이 그들은이라고 해석이 될 수도 있고 그것들은이라고 해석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they라는 대명사가 어떤 걸 대신해서 쓰는지에 따라서 해석을 다르게 해줘야 돼. 자, 그리고 비동사가 있지. 비동사는 am, are, is로 되어 있어. 근데 이 주어에 인칭 대명사가 어떤 것이 나오느냐에 따라서 비동사의 모양이 바뀌는 것뿐이야. 비동사는 한 가지의 모양인데 그게 주어에 따라서 am, are, is라는 모양으로 바뀌는 거야. 그래서 I의 짝꿍은 am, he, she, it과 만나면 is로 바뀌고 you, we, they랑 만나면 are로 바뀌는 거야. 자, 비동사는 보통 이다와 있다라는 뜻으로 되어 있는 거 알고 있지. 자, 그래서 예문을 한번 볼까? I am a student. 나는 이다. 뭐이다? 학생이다. 이런 식으로 비동사는 이다 또는 있다라는 뜻으로 쓰일 수가 있어. 자, 포인트 한번 볼까? 포인트. 비동사 다음에는 뭐가 나올 수 있을까? student와 같은 명사가 나올 수도 있고, 그리고 exciting 또는 busy와 같은 형용사가 올 수도 있어. 자, 이럴 때는 주어의 직업이나 감정이나 상태 등을 설명해 줄 수가 있겠지. 왜냐면 비동사가 이다 또는 있다라는 뜻이 되니까. 자, 그 다음 인칭 대명사의 목적격, 소유격, 소유 대명사를 한번 볼까? 아마 이미 다 배웠을 거야. 자, 목적격.
소유격, 소유대명사. 목적격은 목적어 자리에 나오는 애를 얘기하는 거고, 소유격은 소유를 얘기를 하는 거지. 그래서 나의 것, 나의 무엇 무엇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게 소유격이고, 그리고 소유대명사는 나의 무엇을 내 거야 이렇게 얘기할 때 쓸 수 있는 게 소유대명사야. 그래서 여기 이렇게 설명이 나오는데 이미 다 많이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자, 표를 한번 볼게. 자, 주격. 주격은 주어 자리에 오는 아이들이지. 주어 자리에 올 수 있는 형태의 아이들이야. 자, 주격은 보통 은는이가를 넣어서 해석해주지. I, you, he, she, it, we, you, they. 자, 이게 주격인 거 다 알고 있지. 그래서 소유격은 무엇 무엇의란 뜻을 가진 애야. 그래서 나의 책이라고 얘기하려면 I book 이렇게 쓰는 게 아니라 I가 my라는 형태로 바뀌어서 나의라고 해석을 해주는 이렇게 격이 바뀌는 거지. 그리고 목적격, 을을 또는 에게라고 해석해 줄 수 있는 게 목적격이야. 그래서 만약에 너가 나를 좋아한다 라고 얘기할 때 어떻게 해야 될까? You like I가 아니라 you like me, 나를 좋아한다 이렇게 I에서 me로 이렇게 격이 바뀌는 거야. 그 다음에 소유대명사는 아까도 말했듯이 무엇 무엇의 것, 나의 것, 너의 것 이렇게 무엇 무엇의 것, 소유대명사, 소유한 거를 대신해서 말해주는 거야. 그래서 보통 우리가 이렇게 많이 알고 있지. I, my, me, mine, you, your, you, yours, he, his, him, his 이런 식으로 우리가 많이 외워봤을 건데 아마 다 많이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해. 그 다음 일반 동사의 현재형을 한번 볼게. 자, 일반 동사란 go, sleep, make, leave 등과 같이 특정한 의미의 동작이나 상태를 나타내는 동사야. 근데 주어의 인칭과 수에 따라서 일반 동사의 현재형의 형태가 달라진다라고 했지. 자, 우리 많이 들어봤을 거야. 3인칭 단수라고 하는 걸 많이 들어봤을 거야. 3인칭 단수.
자, 보통 1인칭이라고 하면 나를 얘기하는 거야. 나. 그리고 또는 나를 포함하는 거 we, 복수 형태로 we, I와 we를 1인칭이라고 하고 2인칭은 너를 얘기해. You, 그리고 you가 너희들을 뜻한다고도 했지. 그래서 복수 너희들. 이건 2인칭이야. 근데 3인칭은 1인칭도 아니고 2인칭도 아닌 다른 모든 것을 다 3인칭이라고 해. 자, 근데 이때 자, 단수와 복수가 있지? 단수는 하나를 의미해. 그리고 복수는 여러 개, 두 개 이상을 의미하지. 자, 이렇게 주어가 3인칭 단수일 때 예를 들어서 he, she, it 그리고 Jenny 여잔데 나도 아니고 너도 아니고 그리고 한 명이지. 그리고 또는 the dog 나도 아니고 너도 아니고 하나야. 자, 이렇게 3인칭 단수가 주어로 왔어. 그럴 때 일반 동사의 현재형은 어떻게 써줘? 동사 원형에 s나 es를 붙인 형태로 써줘야 하는 게 규칙이야. 다른 거는 1인칭이나 2인칭이나 3인칭 복수 같은 경우에는 일반 동사에 그냥 동사 원형을 써주면 되는데 3인칭 단수 같은 경우에는 동사 원형에 s나 es를 붙여야 되는 규칙이 있기 때문에 항상 너네들이 굉장히 자주 하는 실수이기 때문에 조심을 해야 돼. 자, 그럼 s와 es를 붙인다라고 했는데 언제 s를 붙이고 언제 es를 붙일까? 자, 이거는 규칙이기 때문에 외워둬야 돼. 자, 주어가 3인칭 단수일 때 그리고 O, S, CH, SH, X로 끝나는 동사. 이런 동사가 오면 끝에 es를 붙여서 현재형을 만들면 돼. 예를 들어서 go야. 그럼 go는 o로 끝났지. 그래서 goes 하고 es를 붙이고 pass하고 s, s로 끝났어. 그러면 es를 붙이는 이런 식으로 규칙이기 때문에 외워야 돼. 그 다음에 자음 플러스 y로 끝나는 동사가 있어. 자, 이럴 때는 y를 i로 고친 다음에 es를 붙여야 돼. 예를 들어서 fly야, fly. 자, 그러면은 L은 자음이고 y로 끝났지? 그럴 때 y를 i로 고치고 es를 붙인 flies라는 형태를 써야 되고, 자, 모음 플러스 y면 그러면 어떻게 할까? 모음 플러스 y면 그냥 s만 붙이면 돼. 그래서 stay y로 끝났는데 y 바로 앞에 있는 a가 모음이지. 그래서 그냥 s를 붙인 형태야.
자, 그리고 have의 3인칭 단수형은 has야. 요거는 좀 특별한 경우니까 외워둬야 돼. 자, 이번에는 비동사의 부정문과 의문문에 대해서 한번 봐볼게. 자, 우리 아까 비동사에 대해서 배웠잖아. 자, 비동사가 들어간 문장의 부정문과 의문문은 어떻게 만들까? 자, 비동사의 부정문과 의문문은 굉장히 쉬운 편이지. 자, 비동사의 부정문은 비동사 뒤에 not만 붙이면 돼. 그래서 무엇 무엇이 아니다 또는 무엇 무엇이 없다 라고 해석할 수가 있지. 자, I am an actor. 나는 배우다 라는 문장이 있어. 비동사가 들어간 문장이지. 거기에 어떻게 부정문을 만든다고? 비동사 am에 not만 붙이면 돼. 그래서 I am not an actor. 이렇게 비동사 뒤에 not만 붙이면 돼. 그래서 he is not, you are not, they are not 이런 식으로 비동사 뒤에 not만 붙여서 만들면 되는데 is not과 are not 이거는 축약이 가능해. 그래서 isn't, aren't 할 수 있는데 am not은 축약이 되지 않아. 그래서 I am만 줄일 수 있어. 그래서 I'm not 이런 식으로만 줄일 수 있어. 자, 비동사의 의문문은 어떻게 만들까? 자, 비동사가 들어간 문장의 의문문, 주어와 비동사의 자리만 바꾸면 돼. 그래서 예를 보자. You are a student 가 있어. 그럼 너는 학생이다 라는 문장인데 너 학생이니? 라고 이렇게 의문문을 만들 때 어떻게 해? You와 are의 자리를 바꿔주기만 했어. 이렇게. 그러면 Are you a student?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리고 중요한 거, 의문문일 때 항상 빠뜨리지 말고 써야 되는 거 물음표. 물음표 항상 써야 되는 거 주의하고. 자, she is happy. 그녀는 행복해. 자, 그녀는 행복하니? 라고 묻고 싶어. 그럼 어떻게? She랑 is랑 자리만 바꾸면 돼. 그래서 is she happy? 물음표. 이렇게 둘이 자리만 바꾸기 때문에 아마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야.
자, 포인트 한번 볼까? Is not은 isn't로, are not은 aren't로 줄여 쓸 수 있다. 아까 얘기했던 부분이지, 그치? 자, you are는 you are로, he, she, is는 she's, his로 줄여 쓸 수 있다. 이렇게 축약형까지 다 알고 있어야 돼. We are 줄여서 we are. They are 줄여서 they are. It is 줄여서 it. 이렇게 줄이는 것까지. 자, 그러면은 예를 한 번만 풀어보자. 자, he is your teacher. 그는 너의 선생님이다 라는 문장의 부정문과 의문문을 한번 만들어 볼까? 어떻게 비동사가 들어간 문장이야. 그래서 he is not. 그리고 he is not your teacher이 되겠지. 자, 의문문은 어떻게 만들까? 둘이 자리만 바꾸면 된다고 했어. 주어와 비동사의 자리만 바꾸면 돼. 그러면 is he your teacher? 이런 식으로 되겠지. 자, 의문문 만들 때 맨 앞에 대문자 써야 되는 거 잊지 말고. 자, 이번에는 일반 동사의 현재 시제 부정문과 의문문을 한번 만들어 보자. 일반 동사의 부정문과 의문문은 한 가지만 기억하면 돼. 바로 do 하나만 기억하면 돼. 자, 부정문이면 not을 붙여야 되지, 그치? 근데 not을 어떻게 붙이지? Do not을 이용해서 부정문을 만들어주면 돼. 자, 한번 볼까? I, you, we, they 이렇게 복수 주어는 그냥 do not, don't를 붙여주고 중요한 건 뒤에 동사 원형이 온다라는 거야. 자, 어렵지 않을 거야. 근데 he, she, it 3인칭 단수 주어는 어떻게 할까? don't가 아니라 does not, doesn't가 오고 그리고 뒤에 동사 원형이 온다라는 게 중요해. 자, 항상 뒤에 동사 원형이 온다라는 거. 자, 예를 한번 보자. I don't like action movies. 자, I가 나왔지? 그래서 don't 써주고 동사 원형이 나왔어. 자, 근데 he는 어떻게 3인칭 단수 주어네? 그래서 doesn't가 나오고 뒤에 like라는 동사 원형이 나왔네.
자, 1번 문제를 한번 볼까? I like watermelons. 자, I가 나왔어. 주어가 I야. 그래서 I don't like가 되겠지? 자, 근데 3번 볼까? Sandy drinks milk야. Sandy는 3인칭 단수 주어기 때문에 don't가 아니라 어떻게 써줘야 되니? Doesn't like 이렇게 doesn't 쓰고 like란 동사 원형을 넣어줘야 되겠지. 자, 의문문은 어떻게 만들어줄까? 의문문도 마찬가지로 do를 이용해서 만들어주면 되는데 이 do를 어디다 붙여주냐? 주어 앞에다 붙여주면 돼. 그리고 마찬가지로 3인칭 단수가 주어가 왔다. 3인칭 단수의 주어가 왔다. 그러면 do가 아니라 does를 주어 앞에 붙여주면 되고 마찬가지로 주어 다음에 오는 동사의 형태는 동사 원형이 돼야 돼. 그래서 do they have a garden? 그들은 정원을 갖고 있니? 라고 이렇게 they는 복수니까 do를 앞에 붙여주고 have라는 동사 원형이 나왔지. 자, 그 다음에 그는 학교에 다니니? 라는 문장을 만들고 싶어. 주어가 he야. 3인칭 단수 주어지. 그래서 do가 아니라 does를 넣어주고 go라는 동사 원형을 또 넣어줬어. 자, 그러면 아까 1번 문제, 3번 문제 다시 한번 보자. 자, 주어가 I야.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나는 멜론을 좋아하는데 나는 멜론을 좋아하나? 라고 물어볼 거야. 어떻게? Do I like? 이렇게 do와 like 동사 원형을 넣어주고 3번 Sandy drinks milk인데 샌디는 우유를 마시니? 라고 의문문을 만들어줄 거야. 그럼 샌디는 3인칭 단수 주어기 때문에 do가 아니라 뭘 넣어주겠어? Does Sandy 그리고 like라는 동사 원형을 또 넣어주겠지? Does Sandy like milk? 이렇게 의문문을 만들어줄 수 있어. 자, 다시 한번 비동사의 부정문은 비동사 뒤에 not만 붙여주고 의문문은 주어와 자리만 바꿔주면 되지만 일반 동사는 조금 어려울 수 있어. 일반 동사는 어떻다? do를 이용해서 부정문과 의문문을 만든다.
부정문을 만들 때 do not 또는 doesn't를 넣어주고 뒤에는 동사 원형의 형태. 의문문은 주어 앞에 do나 does를 넣어주고 주어 쓴 다음 마찬가지로 동사 형태는 동사 원형이 돼야 된다라는 거. 자, 요렇게 유닛 2까지 일반 동사의 현재 시제 부정문, 의문문까지.